네, 태국 국제 결혼을 여러분들이 많이 하신 분들이 굉장히 많네요. 예, 태국 국제 결혼을 너무 많이 했기 때문에 아, 비자 심사 기간이 사 개월까지 지금 걸리고 있잖아요. 예, 그렇다면 어떻게 하면 예, 이 비자 심사 기간에 비자를 잘 허가를 받아서 한국으로 올 수 있는가, 이것이 큰 관건이 되겠습니다. 왜냐하면 심사 기간만 네 달이고 또 불허 처분을 받으면 다시 여섯 달 뒤에 접수를 하고 다시 또 심사 기간이 네 달이니까 뭐 일 년 반 정도 아, 시간을 허비하게 되기 때문에 예, 굉장히 중요하다. 어, 태, 다른 나라보다도 태국은 결혼 비자의 신청이 굉장히 중요하다. 예, 이렇게 볼 수가 있겠고요. 그렇다면은 왜 이분들은 이렇게 한국분과 많이 국제결혼을 하고 있을까 하는 것은 예, 여러분들이 잘 아시다시피 예, 뭐 지인의 소개도 있을 뿐 아니라 한국에서 불법 체류를 한 태국인들이 예, 한국인과 혼인을 한 경우가 굉장히 많기 때문에 이것도 한몫을 차지하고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고요. 이렇게 이제 불법 체류를 하고, 어, 혼인신고를 하고 또 이제 태국에도 역시 혼인신고를 했다고 칩시다. 그렇다면은 예, 비자 신청을 할 경우에 예, 비자가 불허되는 경우가 굉장히 많죠. 왜냐하면 한국에 이미 예, 한국의 체류 중 법률을 위반한 사실이 있다 하는 내용이 예, 그 비자 거부 사유 중에서 세 번째 해당하는 사유가 충분히 있기 때문이죠. 아, 더군다나 태국 분일 경우에는 이제 한국을 과거에 자유롭게 무사증으로, 다시 말하면 비자 없이 한국을 들어와서 예, 구십 일간 체류를 할 수가 있었는데 바로 예, 우리말로 눌러 앉아서 예, 돈을 벌었죠. 예, 그러고 나서 예, 이제 그 뭐 자진신고 기간 내에 출국을 했더라도 예, 그것은 비자가 바로 허락되지 않는 경우가 대부분이다. 그렇다면 어, 자진신고 기간에 출국하지 않고 신고 기간이 지난 뒤에 출국했을 경우는 어떻게 되느냐? 예, 신고 기간이 지난 뒤에도 자진신고 출국할 경우에는 예, 범칙금을 예, 우리말로 줄여준다. 예, 그리고 아, 검거돼 가지고 예, 적발돼서 강제로 퇴거될 경우에는 범칙금 전액을 납부해야 되고 일정한 기간 입국 규제를 받게 돼 있다. 그런데 이때에 그 출국하기 전에 범칙금 전액을 납부하게 되면은 일 년간의 입국 금지 규제를 받게 되는 것 아시죠? 예. 물론 그 이하로 입국 금지 규제를 받는 경우도 있습니다. 자, 이처럼 이제 태국 분들이 한국에서 많은 불법 체류, 뭐 기타 다른 범법도 있지만 불법 체류가 가장 많지 않느냐, 이렇게 그 추정을 해 볼 수가 있는데요. 예, 여러분이 생각해도 그렇죠? 근데 제가 아시는 분도 예, 그 먼저 자진신고하고 나간 분들이 바로 들어온다면 자기도 자진신고하겠다. 자진신고하고 나갔다가 다시 정상으로 오겠다 이렇게 했지만 자진신고하고 <laughs> 나가신 분들이 예, 어떻게 됐습니까? 예, 불허 처분을 받음으로 해서 이 사람들도 예, 관망을 하다가 검거돼서 나간 분이 있습니다. 자, 이처럼 태국 분들이 이제 한국에서 예, 많이들 계시고 또 정상적으로 태국 분을 뭐 지인의 소개라든가 중개업체의 소개 에, 또는 본인들의 교제 이러한 상황을 통해서 어, 혼인이 정상적으로 이루어졌을 경우도 있지만 예, 불법 체류자분들과 혼인신고를 했을 경우에는 심사를 아주 세밀하게 에, 더 중점적으로 받을 수밖에 없는 겁니다. 그래서 이분이 돈을 벌려고 어, 혼인의 진정성이 없이 혼인신고를 한 건 아닌가 하는 차원에서 조사를 하게 되겠죠. 뭐 일반 상식적으로 말하면 그렇습니다. 자, 이만큼 태국 배우자와의 국제결혼은 굉장히 어렵죠. 예, 얼마 전에 그 저희 사무실을 이용했던 분을 보면은 에, 이제 범칙금을 내고 나갔습니다. 이제 강제 퇴거됐는데요. 예, 그러면 일 년간 입국 규제가 돼 있지 않습니까? 예. 그런데 이제 그 입국 금지가 지나고 나서 어, 입국 금지 기간 내에 아마 그 태국인 배우자분께서 잘 아시는 현지의 그 서류 업체를 통해서 예, 그 씨쓰리 예, 초청을 하게 됐죠. 가족 초청. 예, 그런데 불허 처분을 받은, 받은 적이 있고요. 어, 그래서 결국에 이제 그 다시 그 저희 사무실에 와서 좀 해다와. 전에는 또 그 서류가 마음에 안 든다고 해서 그 맡겼던 서류들을 찾아가시고 그쪽에서 한다. 예, 뭐 이렇게 <laughs> 하신 적이 있는데 결국엔 또 다시 오셔서 해달라 그래서 어쩔 수 없이 해줘서 구십 일간 에, 오셨다가 아, 나가신 적이 있습니다. 그 이후에 또 이제 그 에, 태국 분께서 어, 이제 그 결혼 서류 비자도 어, 그쪽 현지의 업체 되시는 분에게 이제 맡긴다. 아무래도 태국말이 잘 통하니까 좀 수월하시리라고 생각을 합니다. 예, 그렇게 이제 맡겼는데 아직은 이제 심사 중에 있는 걸로 이렇게 보여집니다. 자, 이처럼 이제 태국 분들이 이제 한국인 그 배우자가 있다고 하더라도 이제 한국인 배우자에 관계없이 본인이 좀 잘 알고 있는 에, 그 업체를 이용하기를 희망하고 있다. 이렇게 볼 수밖에 없죠. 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현지에서도 에, 제가 알기로는 뭐 수수료를 만만치 않게 받고 있는 것으로 알고 있고요. 자, 그렇다면 뭐 그것은 어쨌든 상관이 없는데, 에, 비자가 잘 허가가 돼서, 어, 빠른 시일 내에 한국에 온다면 뭐 그 또한 굉장히 좋은 일, 막 금상첨화이다 이렇게 생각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런데 에, 유감스럽게도 비자가 잘 나오지 않는 경우가 있고요. 특히 이제 그 태국 배우자를 씨쓰리로 초청할 때에는 예, 결혼 비자 서류 중에 예, 배우자 초청장이라는 게 있지 않습니까? 아, 일 페이지서부터 구 페이지까지 있는 거, 예, 이것을 전부 작성해서 증거 자료를 제출해라. 이렇게 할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그 여러분들이 그것을 참고하셔야 될 것 같아요. 왜냐하면 그것이 있어야만 네, 그 혼인의 진정성을 좀 확인을 해서 예, 한국으로 외국인 배우자를 이제 단기 방문 비자로 어, 허가를 해서 한국에 올 수 있다. 이렇게 여러분들이 생각을 하셔야 되겠고요. 어, 대부분이 그냥 대충 생각을 하셔서 에, 그러한 절차를 거치지 않는다면 아, 아마도 비자가 불허될 확률이 매우 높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겠어요. 자, 태국 국제결혼 서류도 어, 다른 나라와 마찬가지로 처음부터 끝까지 전문가들과 함께하는 게 굉장히 좋습니다.
왜냐하면 뭐 앞에서 다른 영상에서 설명드렸다시피 한국인의 문제도 있고 태국인의 문제도 있기 때문에 예, 굉장히 어렵다. 그리고 한국에서 불법 체류를 몇 년 한 거와 관계없이 예, 한국어를 할 수 있는지를 인터뷰 내지는 예, 시험을 치르기 때문에 그것도 굉장히 또 준비를 해야 될 경우가 있다. 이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예, 태국에서의 그 혼인신고는 예, 비교적 아, 다른 나라에 비해서 간단하죠. 왜냐하면 태국 주재 한국 대사관에서 예, 혼인 무하자 증명서를 발급받지 않으셔도 되잖아요. 한국에 있는 태국 대사관에서 예, 최종 확인을 받으면 되지 않습니까? 예, 그런데 그 서류는 예, 굉장히 어려운 것이 아니다. 영어로 번역과 공증, 그리고 외교부의 영사 인증, 그리고 주한 태국 대사관의 영사 확인을 받아서 어, 가지고 가면 현지에서 서류 혼인 신고를 할 수가 있는데요. 그것이 이제 현지 사정에 따라서 예, 예, 뒷돈을 요구하는 곳도 아마 있어서 어, 혼인신고, 현지 혼인신고가 굉장히 어려움을 어, 받고 있는 분들이 많이 있다 하는 점을 여러분들도 알고 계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한국에서 이렇게 준비한 서류는 그쪽에서 예, 혼인신고를 받아줘야 정상인데 그렇지 않은 경우가 많이 있다 하는 점을 참고로 하시고요. 네, 한국인이 꼭 가야 될 필요는 없습니다. 예, 그리고 어, 결혼 서류를 할 때는 예, 한국인과 태국인과의 혼인의 진정성이 가장 우선이 되고요. 그 다음에 경제적인 능력, 다시 말하면 소득이 어, 우리나라에서 고시한, 법무부에서 고시한 고시 금액을 넘어야 되는 거죠. 초과해야 되는 거죠. 음. 그렇다면 두 가지는 됐고, 그 다음에 이제 한국어 또는 이제 언어의 그 문제, 이것이 이제 해결돼야 되는데 꼭 한국어가 아니더라도 한국인이 태국어를 해도 상관은 없겠죠. 아울러서 태국인과 한국인이 모두 제삼국의 언어를 해도 어, 의사소통이 잘 된다면 문제는 없겠고요. 거기에 따른 각종 자료들을 제출해야 될 필요가 있다. 예를 들어 한국인이 태국어를 한다면 뭐 대학에서 태국어를 전공했다거나 아니면 태국에서 에, 대학을 졸업했다거나 뭐 이런 경우에 가장 좋은 사례가 되겠죠. 아울러서 뭐 두 분이 영어를 한다면 네, 영어를 할 수 있다는 증거, 뭐 유학을 갔다 왔다거나 영어권에, 또는 영어를 계속 사용할 수 있는 능력이 있다는 것. 예를 들면 뭐 토익 몇 점이라든가 뭐 테솔 몇 점이라든가 이런 자료들이 있을 때 가능하다 하는 점을 설명드릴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이제 태국 결혼은 제가 볼 때 한국에서 좀 문제가 있는 분들도 있어요. 뭐 마사지 가게에서 일하다가 적발돼서 가신 분들도 계시고, 어, 또 혼인을 해서 오셔가지고 다시 마사지 가게 가서 일하시는 분들도 있는 걸로 이렇게 그 이야기들이 돌고 있는데, 이것은 현실적으로 어, 좀 아닌 것 같은 <laughs> 그런 생각도 들기는 합니다. 자, 아무튼 그 제가 아는 어떤 분들은 예, 임신을 해서 어, 여기서 아주 한국에서 나가지 않고 어, 그냥 결혼 비자로 이제 변경을 한 분도 있는데, 예, 이런 분들이 뭐 주로 마사지 가게를 하는 분들이 있더라고요. 물론 아닌 분들도 있지만, 그래서 좀 한국의 남성분들이 좀 많은 생각을 해야 되지 않겠나 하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물론 뭐 태국 분들이 나쁘다는 게 아니고, 예, 우리의 그 풍습과 태국의 풍습 문화 뭐 이런 것이 좀 어, 차이가 있지는 않을까 하는 생각을 나름대로 조심스럽게 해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태국 국제 결혼을 하시는 분들은 예, 서류에 아주 철저한 어, 준비와 어, 준비를 다 했더라도 또 검증을 거쳐서 제출하는 것이 좋겠다. 아, 저는 그렇게 주장을 하고 싶습니다. 그래서 이제 어떤 이제 분들은 이제 나가서 케이이티에이를 다시 신청해서 이제 불허 처분을 받았다가 이제 나중에 다시 케이이티에이를 신청해서 어, 오신 분도 계셔요. 왜? 한국의 배우자분이 예, 본인의 능력으로 와라. <laughs> 이래가지고 케이이티에이를 받아서 오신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어, 태국 국제 결혼하신 분들은 예, 나름대로의 그 노하우가 있지 않을까 이렇게 좋게 생각을 해보지만, 예, 아무튼 그래도 아마 전문적인 분들과 함께 예, 그 진행들을 하면 어, 뭐 좋겠다 하는 생각을 이제 해봤고요. 어, 여러분들 중에 이제 태국 분과 혼인을 하시거나 또 혼인을 하려고 하시는 분들이 있다면 미리 그 저만이 아니고 예, 전문적인 분들과 상담을 통해서 아, 어떻게 어떻게 하면 좋겠다 하는 점을 예, 미리 그 계획을 세워서 일처리를 하시면 좋을 듯 싶습니다. 뭐 소득도 되고 언어 구사 능력도 되고, 예, 혼인의 진정성도 되고, 뭐 주거의 입증 서류도 되고, 기타 이제 관련된 모든 자료들이 된다면 뭐 비자는 무난하게 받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다만 이제 결격 사유들이 있잖아요. 그 결격 사유들을 조심해야 되는 건 뭐 한국인만의 결격 사유가 있는 것은 아니고, 예, 외국인 배우자, 태국 배우자의 결격 사유도 중요하니까요. 여러분들께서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국제결혼 서류 이런 절차는 제가 여러 번 설명드렸기 때문에 에, 거기에 따른 설명은 일부러 드리지 않고 그냥 두리뭉실하게 에, 국제결혼 서류 중에서 또 진행 과정 중에서 현실적으로 일어나기 쉬운 일들만을 제가 설명을 드렸습니다. 뭐 그래도 궁금하신 부분이 있다면 여러분께서 전화로 물어보시면 될 것 같고요. 전화번호는 이 영상 하단에 남겨놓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신 여러분요, 건강하시고요. 행운이 함께 하시길 바랍니다. 고맙습니다.